Told 갑자기?
응, 그러니까 얘는 과거가 아니고 뭐가 돼야 돼? 그냥 to tell 이렇게 돼야 되겠죠.
Tell.
자, 그러면 우리 10번이고 12번. 12번. 야. 자, 12번.
네.
We were very upset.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거네. Upset. 우리는 그 뉴스를 듣고 그 소식을 듣고 매우 기분이 상했어.
네, 저 그거 잘랐어요.
괜찮아. 12번. 뭐라고 써야 되지? Upset to hear.
To hear.
자, 그 다음에 tell me when
To be 아니 to visit.
when to 동사원형.
Visit.
국립박물관에 언제 갈지 나한테 말해줘. 자, 그럼 14번 위로 있구나. 14번. 자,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라고 되어 있네.
네.
왜?
아니에요. 저 옆에 있어요.
감독 같다니. 자, 여기 보니까 so that.
네. Can't.
자, 그 일은 complicated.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어? Too, to로 바꿀 수 있지.
To.
그러면은 너무 뭐뭐했어. Too
Complete.
complicated. 너무 복잡했어. 누구한테?
To. He.
그러면은 뭘 써야 돼?
A four.
For him. 뭐 하기에? To
To.
do. 그렇지. 자, 그 다음에 15번. 이야.
잘 들리네.
어깨가 아프다, 이제. 자, 15번. 지금 안준이 너무 신났어. 막 춤추고 있어, 지 혼자 막. 지금 막 춤추고 있어, 지금. 자, 여기는 보자. 여기는 뭐가 보입니까? So, that, can.
네. Can.
자, 그럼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
Hold. Enough to.
자, 근데 enough 여기 와야 아니면은 여기 와. 1번, 2번.
앞에.
그렇지.
앞에.
얘 아니지.
1번 1번.
그러면은 뭘 찾아야 될까? 그 호텔은 한 번에 동시에 3,000명의 사람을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크다. 충분히 크다. 그러니까 큰, large, enough to. 여기 동사 뭐 들어가야 돼 그러면?
어.
동사.
Hold.
그렇지. Hold.
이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아니, 어깨가 아프네 이제. 자, 그 다음 다 했지?
네.
이거 지우고 올리고 하는 게 일이다 지금. 올리고 지우고. 16번. 자, 이거 기억나? What? 아, 의문사. 의문사 to 동사 원형.
WH.
자, 그러면은 뭐가 to로 바뀌었었지? 이게 바뀐 거 있었잖아. 뭐가 should만?
Should?
그러면 I는 써줘야 돼. 일단 what을 써야 돼. 맞지? 맞지? 얘가 바뀌었잖아. 주어 should. 얘를 to로 바꾸고 동사 do.
원형.
What to do. 나의 상사는 나에게 뭘 할지 말해주지 않았다. 33번까지 해야 되는데. 자, 17번에 올바른 걸 찾아보자.
시간 네.
17번에 올바른 거 몇 번?
올바른 거는 4번?
오호, 4번. 자, he has a lot of books. 그럼 고쳐야지.
예?
고쳐야지. 어떻게 해야 돼?
아, 네. Read. To read.
그냥 read야? 그치. To read. 그 다음에 2번은 I went to the library to when found야. 동사 원형 find. 맞지?
네.
준아, <laughs> 어디 가니 자꾸.
지우고 있어.
자, I like to. To 뭐 해야 돼?
Visit.
그렇지. visit. ing 삭제.
동사원형.
자, 그 다음에 my dream is 이거 뭐지? 준아, 이거 뭐야? 뭐가 없어. be to 용법인데.
To dream. To, to, to.
To live in a beautiful island. 자, 이제 18번으로 넘어가 볼까?
네. 시간이 근데 죽을 텐데요.
응. 할 수 있는 만큼 할 거야.
끝났어요, 이제.
일단 여기 21번까지 할 수 있겠나 모르겠다.
아, 저 시간을 봐봐요.
자, 보자.
14, 네, 이거 1,
일단 18번까지는 할 수 있도록. I visited France to see the Eiffel Tower. 나는 프랑스를 방문했어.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면 뭐야 이거?
2,
아니, 아니. 형용사, 명사, 부사적 용법 중에서 뭐지? 뭐뭐 하기 위해니까 그렇지.
부사.
그러면은 부사적 용법을 찾아야 되겠지. 정답 몇 번일까요?
네. 부사적 용법이면은,
뭐야 그것도. 아니 그거. 자, decide
아하, 결정.
명사적 용법이죠.
네.
그 다음에 something. 얘는 뭐지?
Something은 부사.
형용사죠.
형용사죠.
그 다음에 plan is to pass the. 니 좀 앉으면 안 되겠나? 내보다 네가 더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거 형용사. 아까 이거 뭐였지? 명사.
명사.
그 다음에 나의 목표가 to pass. 자, I don't want to. 자, 그럼 얘 해석 한번 해봐봐. He quit his job to study more.
그는 그의 직업을 위해 좀 더 공부해야.
그는 아니, quit. 그만뒀대. 그의 직업을 공부를 더 하기 위해서.
음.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그러면 일단 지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33번까지 다 풀이하고 64쪽까지 다 하고 그 다음 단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See you next time.